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방창 좋아하시죠? 이렇게 굉장히 크게 되어 있다는 거. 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최신식으로 지어지다 보니까 조명도 굉장히 예쁜 조명에 아일랜드 식탁 단차를 두었고요. 블랙톤의 가스레인지까지. 뭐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 이 시계는 제가 <laughs> 봤을 때 옵션은 아닐 것 같습니다. 현관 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른 거보다 이제
오늘은 제가 분양가를 오픈을 잘 안 하는데 여기는 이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분양가를 많이 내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내부 들어가서 자세히 더 설명드리겠지만 분양가적인 부분을 굉장히 금액이 좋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나이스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차장이 지금 램프 형태로 된 주차장이에요. 지하 주차장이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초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주차가 좀 안 좋은 편이 많은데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주차입니다. 가격이 매우 좋습니다.
적으로 깁니다. 궁금하신
중개사님 거기 계시는 곳까지 길이 한번 재볼까요? 네, 9m 정도 나오는 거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이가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소파를 놓으실 수 있다는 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네. 안녕하세요. 동산TV의 박공인중개사입니다. 제가 나와 있는 곳 다이소인데요. 어디 다이소냐가 중요하죠? 이쪽으로 보시면 이번에 최근에 생긴 원종역이라고 하는 다이소. 사실 원종역 다이소 모르시는 분들이 없어요. 그리고 중개사님이 지금 찍고 계신 약국 있잖아요. 이쪽으로 좀 오시죠. 차가 오기 때문에. 중개사님이 지금 찍으셨던 약국 30년 넘은 약국이에요. <laughs> 저는 이 동네에서 좀 잘 알기 때문에, 좀 설명을 드리고요. 반대편 노브랜드 버거도 있고요. 옆에 바로 다이소 옆이 파출소예요. 되게 오래된 파출소, 원종 파출소라고 하고요. 원종역 주변에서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됐는데, 다른 거보다 이제 오늘은 제가 분양가를 오픈을 잘 안 하는데 여기는 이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분양가를 많이 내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내부 들어가서 자세히 더 설명드리겠지만 분양가적인 부분을 굉장히 금액이 좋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나이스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차장이 지금 램프 형태로 된 주차장이에요. 지하 주차장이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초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주차가 좀 안 좋은 편이 많은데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주차입니다. 가격이 매우 좋습니다. 궁금하실 테니까 내부 들어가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들어가시죠.
제가 여기를 찾아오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금액을 많이 내렸기 때문에 찾아오게 됐다는 점 설명드리고요. 보통은 세로 시공을 안 하는데 가로 시공 많이 하는 편인데 이렇게 세로 시공 타일을 해놔서 대형 타일 굉장히 멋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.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3m 50, 25평형, 26평형 아파트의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길이가 전체적으로 깁니다. 중개사님 거기 계시는 곳까지 길이 한번 재볼까요? 네, 9m 정도 나오는 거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이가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오.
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소파를 놓으실 수 있다는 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네. 주방 쪽 조리 공간이 충분히 나오는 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주방이 디귿자형 주방인데 이렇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? 정수기랑 뭐 커피포트 다 놓으실 수 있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방창 좋아하시죠? 이렇게 굉장히 크게 되어 있다는 거. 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최신식으로 지어지다 보니까 조명도 굉장히 예쁜 조명에 아일랜드 식탁 단차를 두었고요. 블랙톤의 가스레인지까지. 뭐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 이 시계는 제가 <laughs> 봤을 때 옵션은 아닐 것 같습니다. 현관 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관 들어서면서 이제 허리 선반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분리해서 쓰실 수 있다는 장점, 그리고 8칸의 신발장, 하부 띄움 시공, 타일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일괄 소등 스위치. 이 공간 중개사님 어때요? 여유롭죠 좀. 책장이나 뭐 이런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은 공간인데요.
네, 여기가
예, 여기 공간 굉장히 여유로워서 좋습니다. 공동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샤워 파티션까지 들어가 있는데요. 뭐 그레이톤으로 되다 보니까 좀 통일감 있는 공동욕실이라고 보여집니다. 첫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방이 아마 안방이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보시는 안방에서 안쪽에 보시면 화장대를 놓는 공간이 있고요. 안방 욕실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제가 영상의 말미에 이제 가격대까지 살짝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방 3개의 화장실 2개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방, 베란다가 좀 커요. 그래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같이 올려놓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 방에 침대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 예정인데요. 세 번째 방이 두 번째 방보다는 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3m 정도 나오는 폭이라서 침대 이렇게 책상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무리는 주방 쪽에서 제가 정리하려고 하는데요.
제가 조심스럽게 가격을 오픈하기가 좀 어렵지만 어차피 지금 남아있는 세대가 가격이 저렴한 친구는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가 본 부천에서 2억대? 아마 유일할 것 같습니다. 2억대의 방세 화장실 두 개의 구조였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뭐 가격적인 부분, 가성비라고 하잖아요. 역세권의 가성비를 찾으신다면 반드시 이 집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마루, 강마루로 이루어져 있고요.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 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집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은 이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. 건강 유의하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 점수를 또 말 안 했어요. 가격적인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저는 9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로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